지금 세계 질서에는 폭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한 세대가 한번 겪을까 말까 하는 거대한 격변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트럼프 시대 마가의 핵심은 정치 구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미국 중심의 세계 패권 질서가 디지털 통화 체계로 재편되는 역사적 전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좌파들은 미국의 쇠퇴와 중국의 부상을 말하고 있지만 그 모든 허상은 트럼프 등장 이후 무너져 내렸습니다. 지금 세계는 다시 미국 중심의 강력한 질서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새로운 패권의 도구 스테이블 코인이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 중에 있는 관세 협상, 무역 제재, 금융 통제, 이 모든 것은 스테이블 코인의 기반 위에 신패권 질서를 강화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약해졌던 달러 패권이 다시 미국에게 패권의 통제력을 부여하면서 미국은 향후 수백 년간 흔들릴 수 없는 초강대국의 자리에 위치하게 될 것입니다. 미국의 헌법 정신, 자유와 그 문명적 질서에 시대정신연구소는 그 길을 밝혀드릴 것입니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 대통령의 재집권은 미국 중심의 세계 패권 질서를 압도적으로 재건하는 위대한 시대의 출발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불편하게 느끼시는 분이 있다면 그것은 세계를 아직도 좌파의 낡은 시선으로 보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난 유월 기준으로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월간 on-chain에서 결제된 규모는 일조 삼천구백사십억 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자카드, 마스터카드의 월간 결제 합계액보다 두 배나 많은 금액이고 대한민국 연간 지디피보다 여섯 배나 큰 금액이 단 한 달 만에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되었습니다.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더 이상 실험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미국의 디지털 금융 패권의 실체가 되고 있고, 특히 은행조차 없는 국가들에서는 달러의 지배력을 확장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 흐름을 정확히 꿰뚫고 있었습니다. 집권 초기부터 트럼프는 스테이블 코인을 합법화해왔습니다.
베센트 재무장관도 스테이블 코인은 혁명이고 달러 기축통화 지위를 더욱 굳건하게 할 것이라고 말했고, 연방준비제도 페드 이사 크리스토퍼 윌러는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의 국제적 지위를 확장하게 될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이와 같이 미국 연준과 재무부는 디지털 시대의 패권 전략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선택했습니다. 양 기관은 미국의 기축통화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같은 방향을 걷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에 맞서 위안화의 국제화를 오래전부터 시도해 왔습니다. 시진핑은 위안화를 원유 결제 통화로 만들기 위해서 페트로 위안화를 사우디 등 산유국을 상대로 공세를 펼쳐왔지만 현재 위안화 결제 비중은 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원유 시장에서 달러 결제 비중은 여전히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이 장악하고 있는 스위프트 시스템을 우회하기 위해서 칩스라는 독자적인 국제 결제망을 구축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 시스템은 국제사회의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칩스는 중국 공산당이 직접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는 그 내부 구조를 검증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스테이블 코인은 블록체인 기반의 탈중앙 제도입니다. 미국 국채와 직접 연결된 투명하고 개방된 시스템입니다. 이 구조는 사실상 달러 본위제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현존하는 자산 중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 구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 결과 스테이블 코인의 글로벌 결제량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달러 현금의 영향력을 넘어서 스테이블 코인까지 결합된 이중구조 달러 패권이 미국의 새로운 슈퍼파워 지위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세계의 돈 흐름을 다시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각 나라마다 이 시스템을 통해서 미국 국채를 매입하게 되고 국제 결제는 미국이 설계한 네트워크 위에서 작동하게 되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영향력은 단순한 금융혁명을 넘어서 세계 통화 질서를 근본부터 뒤흔들고 있습니다. 특히 경제 기반이 취약한 국가들에서는 이 도구가 통화 주권을 흡수하는 괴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와 튀르키예는 연간 오십 퍼센트가 넘는 물가 상승률로 인해서 자국 통화에 대한 신뢰가 사실상 상실했습니다. 이런 국가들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이 재산을 지키는 최후의 수단이 되고 있고 실질적인 이들의 생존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중남미를 넘어서 아시아와 중동으로 빠르게 확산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통화의 가치가 불안한 나라일수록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에 의존하게 될 것입니다. 각 나라의 중앙은행의 자국 화폐를 더 이상 통제하지 못할 경우 외국 플랫폼에 자국의 금융 주권을 넘기게 되는 구조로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한번 금융 시스템에 침투하게 되면 그 영향력은 쉽게 되돌릴 수가 없어졌습니다. 통화 통제력을 잃고 경제 주권은 미국 달러 네트워크에 빠르게 종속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지금도 세계의 약한 고리를 집중적으로 흡수하면서 미국 중심의 디지털 패권을 실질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달러의 법적 지위, 기술적 투명성, 그리고 국제적 신뢰를 기반으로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국 패권의 이익은 갈수록 더욱 공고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시대 디지털 금융 전략은 더 이상 전망이 아니라 현실에서 작동하는 패권의 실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단순한 민간 실험이 아니라 공식적인 패권 도구로 제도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중순 트럼프 행정부는 지니어스 법안을 미 의회에서 통과시켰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연방 차원의 통화 체계로 이미 편입시켰습니다. 이 법안은 이자 지급을 금지하고 준비자산을 미국 국채와 달러 현금으로 제한함으로써 미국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의 방향을 직접적으로 통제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미국은 세계 각국의 자금을 달러로 끌어들이고 미국의 국채 수요를 확보함으로써 디지털 금융 질서의 중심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지금 실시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협상과 무역 압박을 통해서 실물 경제까지 그 통제력을 강화하게 됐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으로 금융 패권을 쥐고 관세 정책으로 생산과 무역을 조정하고 미국은 통화, 결제, 물류까지 모든 글로벌 질서를 다시 미국 중심으로 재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미국의 패권은 제도와 법률, 기술과 통화, 무역과 안보까지 하나로 연결된 종합 패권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서둘러야 합니다. 미국의 패권 질서를 꽉 잡아야 합니다. 시대정신연구소에 후원해 주신 가을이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